그분을 기분 좋게 행복하게 하면 와가지고 지금 일하지 말아요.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이러신다니까. 정말 우리는 사람 공부를 해야 돼. 사람. 정말 이 시대의 가장 중요한 역할을 여러분이 자식들도 지금 제대로 못, 저희 어머니가 아까 집을 나가시고 40 몇 년 만에 돌아오셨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 집에 같이 사는 건 아니야. 근처에 사시는데 요양 서비스도 오래전부터 받고 계셔. 지금 80이신데 18살이 저를 막 이제 시집 오셔가지고 이제 뭐 아무튼 네, 그거 보면서 때로는 여러분이 기분 나쁜다. 저희 어머니를 보면서 야, 저러면 안 되는데 그렇다고 아들이 옳은 소리를 하기 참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면 기분 나쁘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아들한테, 제 아들 딱 하나밖에 없는데 그 아들한테 그 이야기 들으면 되게 기분 나빠. 자존심 상하고. 우리 어머니 갑질을 하시더라고. 갑질을. 야, 요양보호 선생님한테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아, 그래서 내가 생각을 했죠. 이런 분들이 꽤 있겠구나. 사실 뭐 옛날에 제대로 무슨 인성교육이나 제대나 뭐 이런 것들을 다 교양미가 넘치는 그런 어르신들만 있는 게 아니고, 아, 옛날에는 혹시 그렇더라 해도 지금 약간 치매기가 있고 그런다 아무튼 또 정신이 없어가지고도 그렇고 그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데 그분들도 뭐 하더냐, 여러분이 자꾸 갈 때마다 한두 가지씩 칭찬해 줘봐요. 그러면 완전히, 자, 제가 또 산삼도 캐요. 산삼을 최근에 제가 산삼을 캐서 아들, 야, 45년 만에 돌아오신 우리 어머니 산삼 큰 거 몇 뿌리를 딱 갖다 댔더니 어머니 드셨어요. 요양보호사 좋다. 지금 요양보호사는 별로야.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한 2년 전에 있었던 그분이 멀리 이사를 가가지고 어쩔 수 없이 했는데 너무 잘해주셨어. 그래가지고 아들보다 더 좋아해. 이 요양보호사님. 야, 그렇구나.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는 자기한테 조금 별로 못한 사람은 틱틱틱 흔히 말해서 그러고 갑질을 하고, 자기한테 잘해준 사람은 아들보다 훨씬 중요하게 생각, 중요한 거 있으면 제가 중요한 거 갖다 주면 다 그 집에 가 있어. 야, 예. 아니 심지어 그 몇백만 원 되거든요. 산삼 한 거의 1,000만 원 정도 되는데, 아니 저는 어머니한테 효도한다고 이거 딱 갖다 드렸는데 전혀 안 드시고 바로 요양보호사님 드렸어. 아, 이렇구나.
정말 여러분들이 가셔서 단순히 그냥 3시간 뭐 이렇게 말뻔도 하고 뭐 가사 도움 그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이 시대에 이분이 가장 여러분이 소중한 일을 하는 거야. 그러다가 고독사도 많고 이런도 있는데 이분들이 자기를 인정하고 존중해주면은 진짜 여러분 진짜 훌륭한 선생님 중에서 이런 선생님이 없다라고 생각하신다니까. 아까 저희 어머니 한 2년 전에 저기 좀 멀리 이사를 가셨어요. 자기 친정 어머니 때문에 거기 갑자기 비워줘서 너가 살아라 이래가지고 거기 가가지고 이제 아쉬워가지고 본인도 거기 이사 가고 싶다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되는구나. 칭찬. 리더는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은 칭찬하는 사람이야. 칭찬. 자, 첫째, 외모를 칭찬할 수 있어요. 외모. 뭐 헤어스타일이 좀 달라더라. 이발하셨어요. 뭐 미용실에 갔다 오셔서 너무 좋아하시겠네요. 면서 그런 보이는 거 좀 변화된 부분들, 뭐 옷을 그러면 오늘 뭐 산뜻한 뭐 블라우스를 입으셨네요. 뭐 어떻게 이렇게 그렇게 하면 그것도 관심이야. 아무도 그거 안 물어보거든. 물어볼 사람도 없고. 그래서 여러분이 그런 외적인 것들을 칭찬해 드립니다. 빨리 칭찬해 보세요. 옆에 분에게. 실수. 오늘 선생님 헤어스타일이 너무 멋지시고 미소도 아름답고 웃는 얼굴도 보기 좋고
좋습니다.
그렇게 잘하셨어요. 아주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칭찬 받은 사람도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분은 좀 알 수 있죠. 뭐 손자를 또 안다. 뭐 자녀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무슨 일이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성취한 거에 대해서 특별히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은 70 넘어서 80 넘어서 돌이켜 보니까 요즘 아 새끼들도 제대로 내가 그렇게 고생해서 키웠는데 와서 별로 와서 이렇게 자주 찾아보지도 않고.